정의당 대표 심상정입니다. 심상정 대표, 이번에 실망했어. 지난 두어 달 조국 정국에서 저는 제 평생 처음으로 많은 국민들로부터 꾸중을 들었습니다. 정의당은 뭐가 다르냐라고 다짜고짜 나무라실 땐 내심 억울하기도 했습니다. 정의당이야말로 특권에 맞서온 정당 아닙니까? 당장의 정치적 유불리에 따라 이합집산하지 않고 힘들지만 외길을 걸어왔던 정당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지 않느냐고 반문하고 싶었습니다. 특권 정치를 교체를 위해 불가피하게 제도개혁을 선택한 것임을 왜 몰라주냐고 항변하고 싶었습니다. 국민들께서는 하지만 그것은 제 짧은 생각이었습니다. 국민들, 국민들께서는 정의당의 고군분투를 외면하고 계신 게 아니었습니다. 저희에게 따, 저희에 대한 따가운 질책은 오히려 그동안 정의당이 걸어왔던 길에 대한 두터운 믿음과 기대에서 나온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국민들의 비판은 아무리 절실한 개혁이라도 정의당이 일관되게 지켜온 원칙과 가치에 앞설 숨이, 앞설 수 없음을 일깨우는 죽비소리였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애정어린 비판과 격려를 겸허히 받들겠습니다. 정의당은 걸어온 길을 다시 돌아보고 나아갈 길을 철저히 점검하겠습니다. 더 꿋꿋이 정의당의 가치를 지켜 평등과 정의의 세상을 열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요즘 대표, 원내대표 등 지도부가 총출동해서 연일 정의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선거제도 개혁을 위한 정의당의 노력을 폄훼하는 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랜 세월 기득권 유지를 위해 개혁을 거부해온 자유당의, 자유한국당의 밥그릇 본색일 뿐입니다. 참으로 딱합니다. 그래서 공수처는 필수 불가결한 개혁입니다. 공수처 법안은 노회찬 전 의원이 이십 대 국회에서 처음으로 발의한 법안입니다. 정의당은 고 노회찬 의원의 유지를 받들어 이번에 반드시 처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의 불법적인 방해를 뚫고 패스트트랙을 관철시킨 여야 사당 연대로 선거제도 개혁, 검찰개혁 실현하고 이십 대 국회의 소명을 다합시다. 사회정책에 가까운 최저임금을 그 중심에 놓음으로써 재벌 대기업 시장 기득권 세력에게는 면죄부를 주었습니다. 또 혁신성장은 재벌 대기업의 투자와 일자리에 매달리는 낙수경제로 회귀해버렸습니다. 정부가 주도하여 시장을 창출하고